네, 자, 이어서 어, 또 계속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는 어, 실제 어, 뭐 머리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어, 몸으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숙달될 때까지 계속해서 그 반복해서 읽고 외우고 읽고 외우고, 네, 그렇게 하셔야 어, 거의 모국어처럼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을 때 어, 그런 거를 갖다 이제 무의식적 유능감이라고 하죠. 그 무의식적 유능감 단계까지 어, 여러분이 숙달될 때까지 계속 연습하셔야 합니다. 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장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미술 박물관이 왼쪽에 있습니다. 그럴 때 박물관은 o museu고요. 이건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o를 갖다 썼습니다. O museu, 어, 미술 박물관, 미술의 박물관 이렇게 된 건데 미술 박물관은 o museu de arte 이렇게 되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O museu de arte에 있습니다. À esquerda. 아까 오른쪽 같은 경우는 à direita라고 그랬죠. 왼쪽은 à esquerda. 이때 a도 a는 한 가지로 전치사 a에다가 여성 정관사 a가 합쳐져서 a가 됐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그런 얘기죠. O museu de arte é à esquerda. 한 번 더. O museu de arte é à esquerda. 다음 문장. 에스컬레이터가 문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런 문장을 하려고 합니다. 에스컬레이터는 아, 포르투갈어로는 a escada rolante 이렇게 합니다. Escada는 계단이고요. Rolante는 굴러가는 그런 얘기예요. 굴러가는 계단. 그래서 에스컬레이터가 에 있습니다. À direita 오른쪽에, 어디에? 문의 오른쪽에. 그래서 문 오른쪽에 있어요. 그런 얘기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A escada rolante é à direita da porta. 한 번 더. A escada rolante é à direita da porta. 네. 자, 다음 문장. 은행은 슈퍼마켓의 왼쪽에 있습니다. 이런 문장을 하려고 합니다. 은행이 있어요. 왼쪽에 슈퍼마켓의. 자, 은행은 o banco고요. É 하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à esquerda, 어디에? 슈퍼마켓의 왼쪽에 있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O banco é à esquerda. O banco é à esquerda do supermercado. 한 번 더. O banco é à esquerda do supermercado.
자, 화장실은 o banheiro고요. 아까 onde 나왔었죠. 어디에? 어디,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 그럴 때 onde é o banheiro. 한 번 더. Onde é o banheiro. 한 번 더. Onde é o banheiro. 자, 신발 가게가 어디에 있나요? Onde é a loja de sapatos? Onde é a loja de sapatos? 공항이 어디 있나요? Onde é o aeroporto? 한 번 더. Onde é o aeroporto? 자, 공항은 여기서부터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런 문장을 하려고 합니다. 공항은 o aeroporto고요. 에 있습니다. quinze는 아, 나중에 숫자를 배울 건데요. 그래서 quinze 하면 십오고요. a는 이렇게 거리를 나타낼 때 어, 전치사 a입니다. 그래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Daqui는 전치사 de와 aqui가 부사 aqui가 합쳐져서 daqui가 됐습니다. 그래서 aqui는 여기고요. 그래서 여기로부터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O aeroporto é a quinze quilômetros daqui. 한 번 더. O aeroporto é a quinze quilômetros daqui. 한 번 더. O aeroporto é a quinze quilômetros daqui. 아, 대사관이 어디 있나요? 그럴 때 대사관은 a embaixada고요. onde는 어디에? 라고 그랬죠. 그 대사관이 어디에 있어요? Onde é a embaixada? 한 번 더. Onde é a embaixada? 대사관은 나라의 그 수도 안에 있죠, 보통. 그래서 a embaixada é na capital do país. 한 번 더. A embaixada é na capital do país. País 할 때 이때 중요한 거는 이에 강세 표시가 있고요. 이거를 강하게 읽으셔야 돼요. País 그러면 나라 그런 얘기고요. Capital 하면은 수도고 이때 na는 전치사 em과 여성 정관사 a가 합쳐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볼까요? A embaixada é na capital do país. 한 번 더. A embaixada é na capital do país. 자, 주유소가 어딨나요? 그럴 때 어, 주유소는 o posto de gasolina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O posto de gasolina. 주유소가 어디 있어요? Onde é o posto de gasolina? 한 번 더. Onde é o posto de gasolina? 자, 오늘은 휴일입니다. 휴일은 feriado입니다. Feriado. 한 번 더 해볼까요? Feriado. 오늘은 hoje 휴일이에요. É feriado. 한 번 더. Hoje é feriado.
자, 그는 어, 마리아의 집에 있어요. 그럴 때 그는 ele 있습니다. está. 그냥 그가 자기 집에 있었으면은 보통 em casa 이렇게 합니다. Em casa. 그런데 지금 마리아의 집에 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한정이 됐기 때문에 이때 em이 아니라 na로 바뀐 겁니다. Na. 그래서 em에다가 원래 a가 합쳐지면 na가 되죠. 그래서 na casa da Maria. 그는 마리아의 집에 있어요. Ele está na casa da Maria. 한 번 더 해볼까요? Ele está na casa da Maria. 자, 다음 문장. 마리오는 이탈리아 사람이고요. 그리고 아나는 브라질 사람이에요. Mário é da Itália. E, e 하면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죠. Ana é do Brasil. 브라질 사람이에요. 그런 얘기죠. 자, 다음 문장. 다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Mário é da Itália e Ana é do Brasil. 한 번 더. Mário é da Itália e Ana é do Brasil. 루이자는 상파울루에 지금 있어요. 그런 얘기죠. Luísa está 있어요. Em São Paulo. 상파울루 도시에 있어요. 다시 Luísa está em São Paulo. 한 번 더. Luísa está em São Paulo. 다음 문장. 어, 열쇠가 자동차 안에 있습니다. A chave. Chave는 열쇠입니다. Está 있습니다. No carro 자동차 안에. A chave está no carro. 열쇠가 자동차에 있어요. A chave está no carro. 자, 코임브라는 어, 포르투갈에 있는 도시인데요. 어, 이제 대학 도시죠. 코임브라 대학교가 있는 대학 도시. 그래서 Coimbra é em Portugal. 코임브라는 포르투갈에 있습니다. Coimbra em Portugal. 한 번 더. Coimbra em Portugal. 아이고, 넘어가네요. 음. 다음 문장 볼까요? 어, 커피가 다 지금 식었어요. 식어 빠졌어요. 그러니까 o café está frio. O café está frio. 자, 그는 여기에 없습니다. Ele não está aqui. 그는 여기에 있습니다. Ele está aqui. 그는 여기에 없어요. Ele não está aqui. 자, fácil 하면은 쉬운이라고 하는 형용사고요. 그에 반대 difícil 하면은 어려운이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자, 쉬워요. É fácil. 어려워요. É difícil. 한 번 더. É fácil. É difícil. 자, 여기 연습 문제가 있는데요. 어, 여기 연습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요 강의 끝난 뒤에 어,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연습 문제도 어, 과제란에 어, 올려드릴게요. 그 연습 문제는 나중에 어, 대면 강의 때 어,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어, 다시 풀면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이네요. 네. 자, 이상으로 어, 지금까지 어, ser 동사랑 estar 동사 그 문장을 통해서 같이 어, 비교를 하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어, 한글 문장을 보고 여러분들이 포르투갈어로 어, 즉각적으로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빨리 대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어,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서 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빨리 대면 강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어, ser와 estar 동사 비교하는 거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